그냥 적당히 하는 게 좋아요. 알면서 하지 않는 거예요. 알려고도 하고 또 안다면 행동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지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실제로 들은 이야기인데요. 퇴사하는 직원이 후임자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 그냥 적당히 하는 게 좋아요.
너나 잘하세요.
그 퇴사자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네, 적당히 살고 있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적당히 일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일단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 적당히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제가 강의할 때 많이 사용하는 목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십수년을 이제 한 고용주와 같이 일한 목수가 있었어요. 목수니까 건축 쪽 그런 쪽이겠죠? 그래서 이제 퇴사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나 마음이 편하겠어요. 이렇게 여유가 생긴 거죠. 근데 이제 그 고용주가 퇴사하기 전에 이 마지막 프로젝트 하나만 같이 하고 퇴사하면 안 될까요? 라고 부탁을 했어요. 근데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퇴사 일정이 조금 늦춰지는 거죠. 하지만 이제 부탁을 하니 알겠습니다. 그럼 이것까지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마지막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이 목수는 원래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역량의 100%를 최선을 다해서 성실히 하는 사람이었는데 다 그렇잖아요. 퇴사 날짜가 이렇게 다가오고 하면 조금 마음이 풀어지고 이러니까 평소에 100을 썼다면 한 50% 정도의 역량만 발휘하면서 마지막 프로젝트를 했죠. 이제 그리고 드디어 프로젝트가 끝나고 퇴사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용주가 지금까지 이렇게 오랜 기간 나와 함께 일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면 당신이 마지막으로 지은 이 집은 제가 그런 감사의 의미로 당신에게 선물하는 집입니다 라고 한 거죠. 나 이거 얘기할 때마다 왜 이렇게 소름이 돋아요? 만약에 이 목수가 그 집을 나에게 선물로 줄 집이라는 걸 알았다면 100%가 아니라 120%, 200%의 신경을 써서 그 집을 지었겠죠. 이 주인의식이라는 건 이게 정말 옛말입니다. 저는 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주인의식이 아니라 주인공의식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이
나야 나야 나.
본인의 가치를 좀 더 높게 향상시켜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월급을 받기 위해서 그냥 대충대충 적당히 일하는 것은 누군가한테 종속되어서 계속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제가 가장 공감하는 사람의 자존감이 떨어지는 행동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알면서 하지 않는 거예요. knowing과 doing의 이 차이. 네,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알려고도 하고 또 안다면 행동하는 것입니다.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면 발전이 없는 거고요. 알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것은 게으른 사람이 되는 거죠. 저희는 이렇게 알려고 하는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열정 있는 사람, 그리고 아는 것을 행동하는 사람을 실천가라고 부릅니다. 변화의 기본이죠. 모든 자기개발서에서 하고 있는 말입니다. 직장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역량의 15에서 20% 정도만 쓰고 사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100%까지는 아니라도 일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이 일이 가치 있는 일이라고 느낄 때, 돈벌이 수단이 아닌 뭔가의 가치를 스스로 느낄 때, 내가 조금씩이라도 성장하고 있다는 성취감을 느낄 때, 네, 이럴 때 내가 지금 쓰려고 하는 이런 역량에 훨씬 더 많은 역량을 일하는 현장에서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적당히 일을 하고 있거나 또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가치나 성취감을 못 느낀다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현재 계신 곳에서 그 자리에서 뭔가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거나 또는 지금 하는 일 말고 그런 성취감이나 가치를 줄 수 있는 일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해보는 것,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네, 여러분들이 자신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그래서 그냥 적당히 대충 이게 아니라 뭔가를 찾아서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을 쓸 수 있는 병원 언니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